인도의 천재 소년이자 세계적으로 추앙받는 점성가이며 코로나의 발생과 변이의 등장 시기까지 정확히 적중시킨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를 기억하시나요? 당초 이천이십일 년을 일컬어 천문학적인 중대 변화가 찾아오는 해라고 말했던 아난드의 말과 같이 실제로 올해 우리의 삶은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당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인류에 큰 재앙이 나타나게 되며 이 재앙의 정체는 바이러스임과 동시에 그 배후는 중국이며 발병 이후 전 세계를 잠식할 것이라고 말했고, 이후 백신이 개발되면서 첫 번째 재앙은 일시적으로 종식된다고 하는 등 현재의 흐름을 상당히 그럴싸하게 예견해냈는데요. 그러한 그가 이번엔 이천이십이 년에 관한 예언을 내놓았으니 오늘은 그가 말하는 코로나 사태 속 우리의 미래와 더불어 그가 말했던 이야기들을 정리해보고 마냥 그의 이야기를 믿을 수만은 없는 아난드 예언의 한계점에 이르기까지 여러 관점에서 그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심하세요. 예언은 재미로 소비하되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난드는 이천십구 년 팔월 당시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컨션스를 통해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세계적인 전염병의 출현과 확산이 일어난다고 경고함으로써 현 코로나 사태를 정확히 예측해낸 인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당시 그는 바이러스의 발원지이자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중국이 될 것이며 이 바이러스는 장차 전 세계에 큰 위기를 겪게 만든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그 주장은 해당 일자에 나란히 서게 되는 목성과 토성이 근거가 되며 바이러스는 점차 훨씬 강한 규모의 대재앙으로 변화하여 백신이 개발된다 한들 변이 바이러스를 막아내지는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당초엔 그저 개소리로 치부되던 아난드의 이야기는 델타, 알파, 감마 등 변이의 향연 속에서 일약 큰 지지를 받게 되었죠. 하지만 모든 예언가와 예언들이 그러하듯 아난드의 이야기 또한 결코 백 퍼센트 적중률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최초 영상에서 현재의 바이러스 사태가 이천이십 년 오월 말 이후에 접어들며 안정 국면에 접어든다고 말했던 반면 시간이 지나고도 확산세가 여전하자 이내 말을 정정해 이는 언론에서 자신의 예측을 잘못 해석한 것이며 당시 자신의 이야기는 그저 이틀 동안의 확진 감소세를 얘기했을 뿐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난드가 말한 변이 바이러스의 등장에 관한 경우도 사실은 그가 예언한 일자 전부터 여러 차례의 변이가 발견되어 왔었고 단지 영국발 알파 바이러스가 이슈화가 됨에 따라 아난드의 예언이 최초인 것처럼 보이게 뻥튀기 된 측면이 있었죠. 그 외에도 만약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지 않으면 인도를 위주로 확산될 것이라는 식으로 얼버무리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미국과 이란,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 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된다는 빗나간 예언들 또한 여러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어디까지나 그 전체적인 예언에서 흐름만큼은 맞아떨어졌다는 것에 그 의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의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아난드는 지금으로부터 이 개월 전인 유월 삼일 돌연 또 하나의 예언을 내놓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번 예언들만큼은 우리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를 전해주었는데요. 크게 네 가지 형태로 존재하는 이 예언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파악해보겠습니다.
하나, 우리의 삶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개선되기 시작한다. 그가 이야기한 삶이 개선된다는 시기까지는 현 시점에서 고작 삼 개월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올 십일월에 관한 코로나 전망을 살펴본 결과 크게 이슈는 세 가지로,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올 십일월은 정부가 집단 면역 형성을 목표로 한 시기이며, 영국의 경우 법안 통과로 인해 십일월 십일일부터 의료인들의 백신 의무화가 진행되고, 화이자의 경우 십일월부터 육 개월 미만 어린이들까지로 접종 대상을 확대한 상태입니다. 모든 내용들이 그럴싸하지만 무엇보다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를 잠재울 만한 백신 의무화가 영국 내에서 일괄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아난드의 말과 같이 우리의 삶이 개선되는 시발점이 될 수 있겠죠. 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에는 세계적으로 큰 사건과 사고가 발생하게 되나 오래가는 문제는 아닐 것이다. 예언물들을 쭉 보다 보면 언제쯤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말을 많이 접합니다. 하지만 이런 막연한 예언에는 치명적인 어폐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사건 사고가 없는 날이 없기 때문입니다. 흔히 통계학에서 사용되는 대수의 법칙에 따르면 무한한 경우의 수가 주어졌을 때 언젠가 한 번은 맞아떨어지기 마련인데요. 예를 들어 복꿈을 꾸고 난 사람은 복권에 당첨된다는 이야기의 경우에도 복꿈을 꾸고 복권을 산 사람이 일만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복권에 당첨되지 않은 구천구백구십구 명의 사람보다 복권에 당첨된 단 한 명의 사람이 이슈가 됩니다. 이처럼 이때쯤 재앙이 일어납니다 라고 했다가 틀린 무수한 예언가들보다도 어쩌다 들어맞은 한 건의 예언은 대외적으로 강력한 힘을 지니게 되는데요. 아난드가 진정한 예언가의 가능성과는 별개로 그의 이야기를 맹신할 수 없는 이야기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참고로 저도 지난주에 똥꿈을 꾸고 산 로또 만원어치와 연금 복권 오천원어치가 맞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셋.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는 마스크 없는 삶이 오게 된다. 상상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 사실입니까? 마스크 없던 삶이 어떠했는지 기억도 나질 않고 오히려 코로나가 끝이 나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겠다는 사람이 많은 요즘입니다. 지금으로부터 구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의 오월에 마스크 착용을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변이보다 빠르고 강한 백신의 확보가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지난 영상에서 다룬 바와 같이 코로나의 변이 속도는 백신의 개발보다 빠릅니다. 다만 변이가 이루어진다고 한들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음이 입증되고 있고, 이러한 이유로 전체 감염자 수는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으로서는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지만 해당 예언만큼은 제발 들어맞기를 바라고 또 바랄 뿐입니다. 넷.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세계적으로 경제 대호황이 시작된다. 미국을 기준으로 현 시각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해 사용된 금액만 최소 오조 이천억 달러로 추산되고 있는 상황이며, 이 금액은 미국 역사를 통틀어 가장 많은 비용이 사용된 것으로 점쳐집니다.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근간으로 삼는 산업군들은 전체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으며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 규모는 기존의 구십 퍼센트 미만으로 수축된 상황인데요. 멈춰있던 오프라인 산업의 경제활동이 재개된다 한들 현 시점에서 경제 전망을 명확히 진단하기엔 상당한 어려움이 따릅니다. 다만 아시아 국가들의 경기 회복은 빠른 반면 미국과 유럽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들이 존재하며, 코로나 종식 후에는 세계 각국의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앞다투어 무역 장벽을 높일 것이고, 각국은 보건물자를 중심으로 수출 제한 조치를 강화하며 미국과 중국은 코로나십구 책임 공방을 지속하여 무역 분쟁은 점차 커져나갈 전망입니다. 또한 코로나가 종식되면 현금 확보를 위한 덤핑이 늘어나 각국 정부가 자국 산업계의 요구에 따른 수입 규제 조치에 들어갈 확률 또한 높으며 향후에는 금융시장 하향과 외환위기 위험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난드의 낙관적인 전망과 달리 코로나 종식 이후의 경제는 그 리스크가 셀 수 없이 많아 해당 영상 이후에 따로 다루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오늘 아난드의 예언에 관해 들으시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전 이번만큼은 보도된 뉴스나 전망 및 지표와 무관하게 아난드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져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늘 그렇듯 예언은 참고만 하시되 맹신하시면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그럼에도 코로나 종식과 낙관적인 미래에 관하여 심리적으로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말하는 오징어 스릴루팡이었습니다. 늘 건강 챙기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